심지어 이 전투는 나는 손책으로 하고, 손책 주유랑 이거 얘는 누구더라? 얘는 누구더라? 까먹었네. 주태인가? 어쨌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내가 불리한 전투였어요. 내가 불리한 전투라서 유비관우 장비가 나한테 쳐들어온 거였어, 사실은. 공격자가 이제 컴퓨터였고 나는 손책으로 방어하는 입장이었는데, 대신에 나한테 유리한 점은 이제 주유가 있어서 일단 나는 화살이 많고 나는 병력거가 있었다는 거. 그리고 전체적으로 병력들이 나는 레벨이 높은 편이었어요. 대신에 이제 여기는 관우 장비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 이 전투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비관우 장비가 무서워서 <laughs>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지금 찌끄러기처럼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 숨어 있었어. 근데 이 전투는 내가 솔직히 약간 실수한 게, 이거 숲속에서는 이거 불화살이나 아니면 불로 뭘 쏘면 안 되더라고요. 이게 불이 나한테도 붙더라고. <laughs> 이 병력거로 이거 불을 쐈는데, 불탄을 쐈는데 이게 불이 쏘다 보니까 불탄도 쏘고 여기 불화살도 쐈는데 쏘다 보니까 내 쪽 여기 나무에도 불이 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내가 실수했어. 나는 몰랐어. 여기 지금 불 붙는 거 보이시죠?
아군 복병이 들켰다.
여기 불 붙어가지고 지금 복병도 들키고 <laughs> 지금 우리 편이 지금 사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나중에 저도 확인했거든요. 나는 불이 붙네. 아, 불이 붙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나한테 페널티더라고. 여러분 숲속에서는 불 쏘지 마십시오. 불 쏘려면은 이렇게 평지에서 쏴야 돼. 적이 숲 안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내가 숲 안에 있을 때는 불 쏘면 안 돼. 신병들이 불 떨궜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건가? 이 신병 아닌데 얘 보시면은 이 병력거 레벨 10짜리예요. <laughs> 전투 많이 해서 레벨 10 됐다고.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붙기 시작했는데 일단은 나는 최대한 이제 궁병전으로 끌었고, 궁병전으로 이렇게 끌고 있는 상태에서 병력거를 계속 포격하면서 약간 시간을 끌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관우 장비가 워낙에 이제 전투력이 좋고 무서워서 최대한 이제 유인해서 싸웠거든요. 진영 지키면서. 그러면서 여기 이제 기마병을 이쪽으로 빼놨습니다. 요 뒤쪽에 있는 궁병을 치려고. 보시면은 여기저기 불 붙고 있고, 요 기마병 이쪽으로 돌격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멀리 돌아서. 저 기마병 보이실 거예요. 근데 숲이라서 약간 시간이 걸리고, 여기서부터 붙기 시작했어. 근데 유비관우 장비가 장난 아니더라고. <laughs> 야, 진짜 세더라.
적들이 도망친다.
주유는 여기서 시키고 있고, 장비랑 관우가 여기저기 종횡무진하면서 난리쳤고, 저도 대신에 이제 손책으로 난리치긴 했는데, 관우 장비는 진짜 세긴 세더라고요.
여기저기 지금 여기 있는 불은 지금 다 내가 지른 거야. <laughs> 지금 아군한테 불 쏘고 있어. 아, 신병들이 불 떠가지고 지금 레벨 10짜리인데 왜 신병이 떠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laughs> 자, 이렇게 뒤쪽에서 지금 기마병으로 지금 궁병을 몰아냈고요. 지금 우리 보병진도 사실은 몰아붙이고 있었는데 문제는 관우장비가 안 죽더라고.
놈들이 도망친다.
<laughs> 야, 관우장비가 진짜 적으로 만나니까 죽질 않아.
겁쟁이 같으니.
야, 관우장비 나 진짜 세긴 세다는 거 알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센지 몰랐어. 나는 이거 누구야? 주태랑 손책 있으면은 대충 이길 줄 알았지. 근데 관우장비가 죽진 않더라. 유비는 만만한데 관우장비가 끄떡을 안 해.
전원 정지!
보이십니까? 지금 관우가 여기서, 아니, 장비가 여기서 다 쓸고 있는 거. <laughs> 분명히 내가 일반 병사들은 내가 유리한데 관우 장비가 죽질 않어. 다 몰아냈는데 분명히.
너는 패배하여 잊혀질 것이다.
그나마 조금씩 이제 보병들이나 아니면 내 이제 기병들이 오면서 다른 병사들을 몰아내면서 이기고 있었어요.
닥치고 죽어라! 적들이 도망친다. 이 겁쟁이들아!
<clears throat> 하지만 장비는 못 막겠더라고. <laughs> 장비 지금 여기서 난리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laughs> 왼쪽에서 난리치고 있어, 장비가. <laughs> 장비가 죽질 않어. 관우도 지금 <laughs> 이쪽에서 난리치고 있고, 우리 보병들 썰고 있고. 대신에 나는 이쪽에서 활 날리면서 버티고 있었죠. 버티고 있으면서 사실은 저는 유비를 공략했어요.
힘겨워 보이는구나.
그나마 여기 3명 중에서 만만한 게 유비니까.
슬부대가 비었느냐? 말 잘했다.
손책도, 아니, 주유도 이쪽으로 붙이고, 손책도 이쪽으로 붙여가지고, 제일 형님만 때렸지, 사실은.
이놈 내놔라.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적장이 죽었다.
<laughs> 이러다가 갑자기 유비가 쓰러지더라고. 유비가 이렇게 말에서 떨어졌어요. 말에서 떨어지니까 난 거기서 끝난 줄 알았더니 여기 관우 장비가 더 난리치더라. <laughs> 광폭화돼가지고. <laughs> 광폭화돼가지고 지금 내 병사들 다 썰고 다니더라고. 아, 씨. 아, 이때 죽는 줄 알았어. 아, 분명히 전투는 내가 이겼는데 관우 장비가 너무 세. 아, 씨. 이 보세요. 이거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병력들은 다 떨어졌어. 관우 장비가 안 죽어. <laughs> 아니, 감히 우리 형님이 <laughs> 그렇게 된 겁니까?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아, 그러면서 결국에 주태는 튀었어요. 장비한테 맞아가지고. 분명히 병사들이 내가 있고 한데 장비한테 싸우다가 튀었어. 튀었고 관우는 아직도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더라고. 그나마 이제 우리 병사들이 달려드니까 도망치긴 하더라. 이렇게 해서 몰아냈죠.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무의미한 승리로. 원래는 지는 거였거든요. 자동 전투로 돌리면 지는 거였고 약간 무의미한 승리로 이기긴 했는데 종료한 다음에 여기 카운트 보여드릴게요. 이 보세요. 보세요. 지금 장비가 128명, 관우가 112명 죽였어. 얘네들이 전투 다 했어, 사실은. 여기 다른 병사들은 사실 전투 제대로 못했어요. <laughs> 이 보병전이나 아니면 궁병전은 내가 다 이겼다고. 우리 병사들 이거 봐. 우리 기병은 막 220명 죽이고 그랬어. 근데 이 두 명 때문에 지금 <laughs> 위험한 전투가 돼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축구 안 보시나요? 이 전투만 보여드리고 이제 축구 보러 가려고 그랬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 전투에서 제가 좀 미안한 게 아까 유비가 말에서 떨어졌잖아요. 그 다음에 전투 끝나고 보니까 유비가 죽었어. <laughs> 유비가 죽어가지고 좀 미안하더라. 이거 유비가 하는 장비에서 유비를 죽이고 나니까 이거 내가 좀 이거 뭔가 실수한 것 같고, 분명히 내가 이기긴 이긴 건데, 내가 좀 잘못한 것 같고, 내가 주인공 죽인 것 같고, 내가 나쁜 놈 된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 어쨌든 저 전투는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자.